<laughs>
안녕하세요.
와, 여러분 들어오세요.
우리도 들어가자.
우리 왜 안 떠요?
우리도 들어가야 돼.
누가 제일 먼저 들어가나?
나 들어갔어.
진짜? 아니야, 그거 아니야.
아, 이거 맞다. 근데 방송 예정이라고 뜨는데?
얼굴이 떠야 돼, 우리. 안녕, 오비.
이거 못 돌려요?
안녕.
돌릴 수 있지 않아요?
오비들.
오랜만이죠?
Hi hi.
약간 그
우와!
달의 주파수 이후로 이렇게 저희 얼굴 나오는 V에.
그치. V에.
오.
오.
소리.
안 돼. 소리 매너 모드 좀 해주세요.
어머, 죄송해요.
네.
오.
오, 떴다.
대박.
이제 좀 들어오셨을 것 같죠?
네, 많이 들어왔어요 지금.
그러면 인사를 합시다.
좋아요.
좋아요. 그러면은 생일 일찍인 여진이가
네.
와, 여진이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네 번째 <laughs> 멤버 여진이라고 합니다.
와.
11월 11일이 생일이에요.
와, 빼빼로데이네.
안녕하세요. 저는 13일 생일자 올리비아 헤이입니다.
시크한데. 와. 네, 안녕하세요. 저는 내일 생일 애용이 현진입니다.
와.
저는 19일 막내 고원입니다.
와, 막내다. 내가 큰언니네.
네. 저희 오늘 11월 달 생일자들이 모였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오늘 저희 뭘 하기 위해 모였을까요?
저희 지금 준비된 게 많아요. 여기 이렇게 뭐가 있는데 안 보이시죠?
진짜 많아요.
보이시잖아요.
보여요.
살짝 보여줘. 색종이랑.
아니야, 이렇게 과자 안 보인다고.
과자 말하면 어떡해요.
아, 언니가 말해서.
아, 스포했어. 와.
언니가 말해서.
아,
과자 파리.
아, 과자 파티 아니 생일 파티예요.
과자 파티 생일 파티예요.
생일 파티. 네, 오늘 저희 생일 파티 하려고 모였거든요.
그쵸.
생일 파티 저희 하셨나요, 여진 씨?
생일 파티. 아, 제가 생일이 진짜 애매해가지고 11일이 월요일이더라고요. 그래서 일요일 날 친구들이랑 엄마랑 아빠랑 같이 이렇게 생일 파티를 하고 왔는데 친구가 몰래카메라를 해서 일주일 동안 저랑 싸운 상태였는데 갑자기 케이크를 들고 이렇게 나온 거예요.
길게 준비했네, 깜짝
와, 너무 긴데?
그래서 아니 일주일 동안 나를 속일 일이야? 이랬죠. 근데 왜 안 오냐고 막 뭐라 하길래 올 게 아니라 이건 너무 화가 나 이러면서 몰래카메라 이렇게 끝냈던 썰 풀어주세요. 한 명씩.
여기는 아직 생일이 안 왔어요.
아, 우리는 어제
네.
<laughs> 저는 어제 이제
올리비아에.
그렇구나.
생일이어서 어제 일단 12시 되고 좀 지나서 누가 들어오는 거예요, 저희 방에.
그래서 누가 생일을 축하했어요. <laughs> 누구야? 말 그래.
누군데 왜 말 안 해줘?
그거 아직.
아, 비밀이야?
그래서 누군가가 들어와서 노래를 불러주고 막 선물을 주고 갔어요. 그래서 굉장히 고마웠고 또 연습실에서 이제 이번이가 케이크를 사줘가지고 멤버들이랑 초도 불고 사진을 또 엄청 찍었어요.
오.
생일이랍시고.
맞아.
그래서
맞아요.
인생샷이 나왔나요?
그런 아니
<laughs> 그렇군.
아무튼 그래가지고 재밌는 생일을 보냈습니다. 멤버들 I love you.
네, 그렇습니다. 저는 내일 생일인데요.
<laughs> 따끈따끈한 생일이시네요.
내일 <laughs> 되게, 네, 내일, 아이고, 아이고.
지금 화면이 돌아갔다고 해가지고 저희가 다시 켜서 올 테니까 여러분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죄송해요.
네.